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장기 주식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왜 한섬을 매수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2021년 1월 13일 평단가 30,400원에 약 100만원치를 한섬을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한섬은 제가 매일유업을 조사하던 중에 알게 된 유튜브 부자TV에서 한섬이란 기업을 소개해주는 영상을 보고 제가 참 괜찮은 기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주가랑 사업 보고서를 좀 조사해보니 장기 투자해 볼만한 주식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1년 1월 상여는 한섬으로 결정을 하고 매수를 했습니다. 먼저 한섬이라는 기업을 좀 설명하기에 앞서서 일단 제 이번 영상에서는 좀 간략하게 제가 왜 한섬을 매수하게 되었는지 좀 포인트만 좀 짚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부자TV에서 설명해주는 한섬이라는 영상이 정말 잘 설명이 되어 있어서 좀 더 한섬이라는 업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부자TV에서 한섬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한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섬의 대표 브랜드는 타임, 시스템, SJS가 있는데 한섬은 의류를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약 7,600억 수준이고 코스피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일단 추정 PER은 한 9배 수준이고 PBR은 한 0.6배 수준입니다. 왼쪽 차트를 보시면 코로나 때 최저점 15,900원을 찍은 후에 지금은 31,000원까지 주가가 회복된 상태입니다. 일단 코스피가 3,000포인트를 넘어서고 거기에 비교해 봤을 때는 한섬 주가는 크게 오른 상태는 아닙니다. 10년짜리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크게 변동이 있는 주식은 아닙니다. 한섬의 최대 주주를 보시면 현대홈쇼핑이 34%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5% 이상 주주가 현대그린푸드 25% 지분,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이 15%, 국민연금이 12%. 그래서 이제 한 지분을 다 합쳐보면 거의 유통 주식 수는 거의 한 20% 내외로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섬은 현대 계열사이면서 현대 홈쇼핑 그리고 현대백화점이라는 든든한 유통 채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출 구조는 거의 이제 의복류 판매로 이루어지고 있고, 상품이 한 34%, 그 다음에 제품이 64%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 대상 종속회사를 보시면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의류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 한섬 라이프에는 화장품 제조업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섬은 화장품 사업을 별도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 2021년 6월 달에 더마 화장품을 출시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정보를 보시면 일단 매출액은 한 1조 2천억 수준이고, 영업이익도 2017년부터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 단지 이제 2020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의류 쪽 매출이 이제 감소했고 영업이익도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섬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유통 채널을 강화함에 따라서 타 업체 대비 매출이나 영업이익은 그나마 좀 선방한 모습입니다. 부채 비율은 거의 50 미만으로 거의 빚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배당도 2017년부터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재무제표만 보시면 아주 훌륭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저희 매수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 한섬이란 업체가 주 사업이 의류이다 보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의류업체는 이제 성장성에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과거 의류업체는 거들떠도 보지 않았는데, 아마 이제 한섬이라는 기업도 이러한 의류의 한계를 좀 뛰어넘고자 이런 신성장 동력으로 화장품 사업을 이제 진출했는데요. 2021년 6월 달에 더마 화장품을 출시를 예정 중에 있으니 좀 이것을 통해서 기업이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일단 코로나가 종식 후면 약간 오프라인 의류 쪽에서 수요가 좀 증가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코로나 수혜주로 좀 주목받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직 이제 중국 쪽에 진출이 아직 본격적으로 되어 있지 않은 걸로 저는 확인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한섬의 어떤 제품을 가지고 중국이라든지 해외 쪽에 진출해서 마켓 쉐어를 늘려나간다면 그것 또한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는 일단 무엇보다 성장성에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그런 섹터와 비교해 봤을 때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소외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매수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지금 현재 이제 2차전지나 반도체는 현재 매수하기는 제 기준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자리여서 일단 코로나 종식 후에 수혜주로 기대할 수 있는 한섬을 저는 좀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선택한 게 잘한 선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의류 쪽 관련된 투자는 좀 처음이다 보니까 일단은 재무제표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서 잘못되더라도 배당을 받으면서 좀 좋은 경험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한번 장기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